그 다음에는 우리가 점수 화면 만들어야 되겠죠? 일단 다른 걸로 해도 되지만 쓰리디 텍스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에서는 얘가 제일 간단해요. 예전에는 예전 하위 버전에서는 지유아이 텍스트라는 게 있었는데 걔가 이제 제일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는 텍스트였는데 그게 이제 지금 버전에서는 빠졌어요. 얘를 가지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스코어 이렇게 하나 주고 항상 위치는 영, 영, 영에 갖다 놓은 상태에서 옮기라고, 이제 옮기는 게 좋다고 제가 글자 사이즈는 점 오 크네요. 영 점 일, 영 점 영 점 영오 정도 하면 스코어 스코어 이름까지 다 바꿔줬습니다. 그 다음에 스코어에 점수가 들어가야 되니까 스크립트 하나 생성, 스코어 생성 됐습니다. 아까 거도 주석을 좀 달고 갈까요? 그냥 막 넘어간 것 같네. 이걸 달아봅시다. 얘는 왜 만들었죠? 우주 쓰레기 prefab 연결 용도로 만들었고요. 얘는 우주 쓰레기 발생 간격. 더 빠르면 뭐 좀 줄이면 되겠죠. 뭐 인터벌을 또 랜덤하게 줄 수도 있겠죠. 여기는 뭡니까? 여기는 coroutine 한 average 함수를 계속 그리고 처음에 딱 한번 불러야 되죠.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coroutine이라고 한다. Coroutine 시작. 여기는 무한 루프, 무한 루프에 빠뜨려서 계속 돌게 만드는 거죠. 여기는 요거는 뭐죠? 요거는 올립시다. 우주 쓰레기 prefab을 한 포인터 object의 object의 C에서 instance 화라고 합시다. 요거는 뭐죠? 인터벌 시간만큼 작업을 제일 중지했다가 무한루프를 돌리는데 이 시간 동안 멈췄다가 또 돌리고 멈췄다가 돌리고 멈췄다가 돌리고 이렇게 하는 거죠. Good. 저장하시고 스코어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스코어 다시 스코어 스크립트에 오셔서 변수 하나 만들죠. int score라는 변수 만들고 스타트 필요 없죠? 업데이트 밑에다가 할까요? void init score라고 합시다. 저번에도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Init score. 이거는 뭐에 쓸 거냐면 점수 초기화. 항상 시작하면 처음에 딱 초기화를 하겠죠. 어, 요 변수를 그 스코어를 항상 영으로 초기화를 하고 add score 스코어는 맞출 때마다 스코어 점수를 더하기 해주면 되겠다. 그렇게 해서 업데이트 하면 되죠. 어디에다가 아, 텍스트가 또 필요하겠네요. Text mesh text mesh 선언 하나 해주고, 여기에 같이 불러와야 되니까 아, public으로 선언 하나 해주고, text mesh에는 text mesh에 텍스트에는 스코어라는 부분에다가 더하기 스코어를 해주라. 뭐요? 스코어를 스코어에다가 스코어를 스코어에다가 넣어주시고, 요 mesh에는 요 스코어를 이렇게 넣어주시고, 플레이하면 점수가 안 올라오네요. 그럴 수밖에 없죠. 어, 왜냐하면 우리 마우스 다운 하면 debris 사라지게 했던 debris 코드 한번 봅시다. 마우스 다운 되면 사라져라 가 끝이에요. 그래서 마우스가 눌려지면 사라지면서 점수를 던져주고 사라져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아까 이게 점수 변수 만들어 놨었죠. 그 점수를 미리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마우스 왼쪽 버튼이 눌려지면 누구죠? Debris. Debris니까 public은 못 쓰니까 또 찾아야 되겠네요. Game object find score를 찾아서 send message를 보내라. 메시지를 send 해라. Add score죠. Add score에 스코어를 불러서 이 점수를 던져주면 됩니다. Add score를 부르는데 네, 스코어를 같이 던져줘라. 점수를 던졌죠. 그러면 중요한 게 스코어에 오셔서 add score가 딱 받을 거예요. 받는데 여기에서 스코어 점수 값까지 같이 던졌어요. 그러니까 받을 때도 값을 다 같이 받아야 되겠죠. 그냥 놔둬놓으면 안 됩니다. 받을 때도 값을 받아야 되니까 int score, 그렇게 해야 비로소 이 스코어가 이 스코어가 되는 거죠. 아까는 이 스코어가 이 스코어가 됐을 텐데 지금은 이 스코어가 이 스코어가 된 거예요. 자, 플레이.
그래서 올라가죠. 잘 올라갑니다. Good. 이게 지금 앞에서 스폰 포인트가 지금 앞에서 나타나니까 뒤로 보내도록 할게요. 이렇게 뒤로 정도 하면 안 되겠네. 점 오 하면 딱 붙으니까 일. 카메라가 일 점 오 하면 되겠네. 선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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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택. 이렇게 보면은 얘가 느리다, 맞죠? 여기는 더 빨라져도 될 것 같아요. 배부리 속도가 삼십, 십. 요 정도, 요 정도 하면 되겠네. 빨라도 되겠다. 인터벌도 더 줄여도 되겠네요. 맞죠? 그거는 알아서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시고, 저는 좀 쉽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타이머인데요. 저번 시간에는 타이머가 그냥 흘러만 갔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타이머가 어, 역으로 흘러, 흘러야, 흐르게 만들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저번 시간에 어떻게 했냐면, 일단 타이머가 한 개 필요하겠죠. 그래서 영 점 영오 했네요. 타이머 이름 주고 내용도 타이머, 캐릭터 크기는 영 점 영오 주고 위치는 영, 영, 영에 갖다 놓은 상태에서 위치를 바꾸면 되죠. 마이너스 일 점 오 정확하게 Y축으로 일. 좀 그렇나요? 영 점 오, 일 점 오 아니고 영.
올라가야 되죠. 딱 떨어지진 않네요. 일 합시다. 일. 타이머 마이너스 일 점 오. 위치가 조금 더 내려와야 되겠죠. 마이너스 이. X축이니까 일 점 오 똑같고, 미안합니다. 마이너스 왜 이러냐. 그 다음에 여기는 조금 밑으로 내려올 거니까 요렇게 영 점 구 됐나요? 조금 더 올라가야 되지 않나? 너무 밑에 쳐져 있지 않나? 된 것 같아요. 아니면 이렇게 가로로 배치를 하시든지. 타이머 같은 경우는 가로로 해도 스코어는 오른쪽에 가고, 아니면 타이머가 오른쪽에 가고, 위치를 다르게 해도 위치는 뭐 중요한 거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예쁜 위치로 한번 맞춰 보세요. 본인들이 원하는 위치로. 그 다음에 타이머 스크립트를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볼까요? 저번 시간에 했던 거 기준으로 하고 바꿔보도록 할게요. int time이라는 값 변수를 하나 만들고, 그 다음에 리셋이, 리셋이라고 하나 만들어서, 네, 맞죠? void, void reset timer라는 함수 하나 만들고, 타임을 float 타이머라는 변수를 하나 주시고, 타이머에는 타임 값을 줘서 리셋 시켰습니다. 리셋, 리셋. 스타트 할 때 리셋, 리셋 타이머 호출했습니다. 그 다음에 업데이트 될 때마다 그 저기 글자가 나와야 되니까 여기 또 필요하네요. Public text mesh mesh 하나 주시고, text mesh에는 text mesh의 텍스트에는 타이머라는 글자에다가 더하기 타이머를 주면 되는데, 일단 여기서 리셋은 됐고요. 타이머 시간이 흘러가게 만들어야 되니까 타이머에는 delta time을 바로 그냥 더해버립시다. 음, 네. delta time을 더해버리면 되겠죠. 그 타이머를 타이머에다가 drag and drop, 그리고 mesh에다가 이걸 드래그. 끝. 여기까지가 저번 시간에 했던 내용입니다. 주석 좀 달고 갈까요? 스코어도 안 달았죠. 스코어는 달아, 초기화 했고, 여기가 점수 가산. 요거는 뭐죠? 요거, 요 변수는 점수 변수. 요거는 텍스트 연결, 쓰리디 텍스트 연결. 이거는 뭐 그냥 글자 뿌리는 거 또 적으면 되겠죠. 타이머에 볼까요? 타임은 초기 시간, 어, 타이머는 이것도 초기, 초기, 초기화. 그 다음에 set timer, set timer는 타이머 초기화. 영을 여기에다 넣었어요. 됐고, 네, 여기는 시간 더하기, 어, 뿌리는 거, 화면 보여주는 거. 여기까지가 저번 시간에 했던 내용이고, 어, 오늘은 이거를 이제 다 뜯어 고쳐야 됩니다. 어떻게 뜯어 고쳐야 되냐면, 지금 현재 시간이 영에서부터 흘러갑니다. 이거를 우리는 이제 거꾸로 가게 만들어야 돼요. 플레이 딱 누르면, 플레이 누르면 지금 흘러가잖아요. 흘러가는 게 아니고, 어, 처음에 시작 딱 하면 여기에 뭐 한 삼십 초 할까요? 삼십 초, 삼십이 딱 더 있는 거야. 그리고 플레이가 딱 되면 불 준비도 필요하겠네요. 마우스를 한번 딱 이제 딱 누르면 삼십 초에서 거꾸로 가는 거야. 이십구, 이십팔, 이십칠 가다가 영이 되면 게임이 끝이 나는 거죠. 그렇게 이제 뜯어 고칠 겁니다. 조금 힘든 작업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이 변수도 조금 바꿀게요. 그냥 타임 해놓으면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time limit라고 합시다. Time limit 삼십이라고 일단 줄게요. 초기 시간이 아니고, 어, 남은 시간, 남은 시간의 초기값이 삼십 초가 되는 거죠. 그리고, 어, 타이머, 타이머도 조금 이름을 바꿀까요? 하나 또 어, 타이머, 아, 요거는 바꿔야 되죠. 이거는 time limit 값이 타이머에 들어가면 된다. 보통은 이제 타이머라고 하지 않고 타임 뭐, 어, remaining, 남아있는, 남아있는 시간 뭐 그런 식으로 보통 사용하죠. 바꿉시다. 어, 타이머가 아니고 time remaining 요렇게. 타이머가 아니죠. 타이머가 아니고 time remaining. 그냥 타이머 타이머 놔둬놓고 이제 고치셔도 되는데 하다가 헷갈릴까봐 이름 자체를, 변수 이름을 알아보기 편하게 이렇게 가져가면 훨씬 프로그램 짜기가 그리고 디버깅 하기가 편합니다.
그죠? 그러면 까지 time remaining은 그럼 초기화가 아니고 얘는 타이머 동작, 아니지, 남은 시간, 동작이 아니고 타임 남은 시간의 값. 요거는 초기 값이고 삼십에서부터 이제 흘러가는 값. 처음에 초기화 리셋 딱 해주고 항상 시작할 때 요 값으로 리셋이 돼야 되니까 리셋 됐고, 그 다음에 요거는 업데이트 될 때마다 시간이 더해지는 게 아니고 시간이 빠져야 되겠죠. 그래서 빼기가 돼야 됩니다. 시간 더하기가 아니고 어, 남은 시간을 뺀다. 남은 시간을 빼기, 요렇게 해야 되겠죠. delta time을 빼라. 그 다음에 영이 되면 멈춰야 되잖아요. 이 자꾸 빼다가 time remaining 값이 영이 되면 멈춰야 되니까 if if time remaining 값이 영보다 작거나 같다면 time, 아이고, 타이머가 아니고 time remaining 값을 어, 마이너스로 떨어져도 무조건 영으로 바꿀 수 있게끔 영으로 계속 보이, 마이너스 시간을 보여줄 필요 없으니까 영으로만 보여줘라. 됐죠? 그 다음에 멈추게 하는 게 필요하겠네요. 그러면 우리가 처음에 시작할 때도 어, 스타트를 할 건지 말 건지 이런 것들을 조금 지정해 줘야 되겠네요. 그러면 flag라는 스위치를 하나 둡시다. 얘에다가 둘 거냐면 스타트 밑에다가 void start timer 라고 이름을 하나 주시고 여기에는 flag가 필요하니까 를 하나 만듭시다.
bool 형태로 true냐 false냐 참이냐 거짓이냐 이 값만 가지고 있으면 되니까 bool 형태로 timer start 주시고, 그 다음에 start timer에는 the timer start의 값을 시작이니까 true로 주면 되겠고, 그 다음에 멈출 때도 필요하니까 만들어 놓고 갈게요. 멈출 때도 필요하니까 stop timer라는 거 하나 필요하고, 됐죠? 얘는 타이머에 timer start 값을 timer flag라고 하는 게 좀 더 예쁘긴 하겠네요. false로. 그리고 어, 그 다음에 시작할 때 리셋을 불렀으니까 리셋에도 밑에 있으면 안 되겠네. 올라가 가지고 올라갑시다. 여기에 뜰게요. 제일 처음에 remaining의 time limit를 넣고, 그 다음에 timer sta, 어, started의 값을 false로 바꾸는 거야. false로 딱 flag를 바꿔놓고, 어? 또 여기 필요하겠네요. If 시작할 때도 요, 요, 요 놈이 준비가 됐느냐를 살펴봐야 되겠죠. 그래서 요 놈이 true이면 딱 시작하면 돼요. 그런데 여기서 영이 되면 false로 바꿔서 요거를 딱 멈추게 만들어야 되겠죠. 여기에다가 여기, 여기에다가 timer started 들어오는데, 여기에 이 부분을 갱신하는 거 여기까지 요거를 다 감싸야 됩니다.
이렇게 감싸야 됩니다. 처음 시작할 때 얘가 스타트니까 요거를 해요. 남은 시간을 뺍니다. 그리고 영, 이 하면 얘를 영으로 만들고 요거를 false로 다시 바꿔놔야 되겠죠? 타이머 started의 값을 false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저장. 됐죠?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 잠시 끊었다 가도록 할게요. 이후에 이제 요 타이머를 가지고 스코어 타이머를 가지고 어, 컨트롤할 코드가 하나 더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매니저가 될 코드가 하나 더 필요해요. 그거 이제 끊었다가 계속 가도록 하겠습니다.